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행작가 정희섭입니다. 벌써 마지막 시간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존재감이 큰 도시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시는 체코의 수도 프라하입니다. 프라하는 헝가리의 부다페스트와 더불어 동유럽 최고의 존재감을 과시하는 도시인데요. 보통 부다페스트가 남성적인 멋을 가졌다면 프라하는 여성적인 멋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여행객들마다 도시를 판단하는 기준이 다르겠지만 프라하는 확실히 부다페스트보다는 더 오밀조밀하게 짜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부다페스트에 웅장한 건축물이 많다면 프라하에는 작지만 디테일이 돋보이는 건축물이 더 많아 보입니다. 로마네스크, 고딕, 바로크 등 다양한 프라하의 건축 양식은 계절마다 관광객을 끌어모으는 마력을 지녔습니다. 체코의 상징이라 불리는 프라하성이나 40초 동안 인형이 나와서 공연을 펼치는 천문시계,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서관으로 꼽히는 클레멘티눔은 다른 동유럽 국가의 도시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인 도시의 소품들입니다. 저는 체코하면 체코의 역사보다도 우선 가장 우선적으로 프라하의 봄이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프라하의 봄은 1968년에 일어난 민주자유화 운동을 말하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1968년 8월 20일 소련을 중심으로 한 바르샤바 조약기구 동맹이 군사 개입을 해서 개혁파 주도자를 숙청해버리고요. 그리고 그 개혁파를 추종했던 50만여 명의 당원을 제명시키거나 숙청한 사건을 말합니다. 여기서 봄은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이루지 못한 꿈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봄은 강렬하게 갈구하는 존재이지만 동시에 현실에서는 올 수 없는 존재인 것이죠. 서울의 봄과 비슷한 뉘앙스 같습니다. 프라하의 봄을 전후로 해서 벌어졌던 체코의 근대사를 간단히 설명하고 싶은데요. 체코는 1960년 사회주의 헌법을 채택하고 국명도 체코슬로바키아 사회주의 공화국으로 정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사회주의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견되고 증폭되었습니다. 그러자 1968년 1월 공산당 제1서기로 선출된 알렉산드로 둡체크라는 사람이 주도해서 프라하의 봄, 즉 개혁운동을 추진해 나갔습니다. 그러나 사회주의 블록에 결속을 내세우던 소련을 포함한 바르샤바 조약기구의 군사침공으로 좌절되었습니다.
프라하의 봄 이후 체코는 경제적, 사회적으로 침체를 겪다가 1988년 고르바초프에 의한 구소련의 개혁바람이 동유럽 전역으로 번지면서 체코슬로바키아에서도 민주화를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강력한 요구에 따라서 1989년 12월에 공산정권이 드디어 퇴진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민포럼을 주도하던 바츨라프 하벨이 체코슬로바키아 역사상 최초의 비공산계 대통령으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1990년 3월 체코슬로바키아 의회는 국명에서 사회주의를 삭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12월 16일에 신헌법을 제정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기반으로 하는 공화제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이 체코 정부와 슬로바키아 정부 사이에 경제개혁의 방향과 여러 가지 방법을 둘러싼 갈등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1992년 연방의회와 개별 공화국 의회가 국가 분리를 승인하면서 1993년 1월 1일을 기해서 체코와 슬로바키아로 분리된 것이죠. 아직도 체코가 아닌 체코슬로바키아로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벨 대통령은 2011년 타계하셨는데요. 통찰력을 가지고 체코를 정치, 경제, 문화적으로 발전시켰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프라하를 여행하면서 기억해야 하는 사람으로 프란츠 카프카가 있습니다. 그는 1883년에 프라하에서 태어나서 1924년 폐결핵으로 사망했는데요. 41살의 젊은 나이에 죽습니다. 프라하에는 그의 생가도 있고요. 또 카프카 박물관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를 규정하기가 참 어렵다는 것입니다. 프라하 태생의 유대계 독일 작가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체코 태생의 독일어로 작품을 쓴 유대인 소설가라고 해야 할지 참 어렵습니다. 프라하에서 태어났지만 체코인은 아니었고요. 체코어가 더 일상적인 것이었지만 독일어로 작품을 쓸 수밖에 없었던, 어떻게 보면 실존주의 문학가가 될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다고 말해야 할 것 같은데요. 실제로 카프카는 인간의 불안을 꿰뚫어본 실존주의 문학가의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사회 속에서 인간의 존재와 소외를 다룬 변신은 그의 작품 중 최고의 명작입니다. 카프카는 프라하에 있는 부유한 유대인 가정의 장남으로 태어났는데요. 카프카의 아버지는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 가정이 그렇듯이 카프카가 변호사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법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지키는 큰 힘이었던 것이죠. 카프카는 프라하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당연히 체코어를 배우며 자랐지만 그의 아버지는 상류층이 다니는 독일어 학교에 카프카를 보냅니다.
오스트리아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던 그 당시로는 독일어라고 하는 언어는요, 체코어보다는 언어의 권력이라는 측면에서 더 높은 지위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변신이라는 작품이 체코어가 아닌 독일어로 쓰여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제가 처음 체코 여행을 간 것이 1990년대 중반이었습니다. 당시 체코는 독일에 경제적으로 많이 예속되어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독일어 간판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독일어를 쓰면 우대를 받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당연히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체코에선 체코어를 씁니다. 다만 당시의 기억을 떠올려 보면 현지어를 쓰는 것이 계급적으로 더 낮아 보여서 외국어를 써야 하는 상황이 서글퍼 보였습니다. 카프카는 우리에게 작가로 기억되지만 아버지의 강요로 카렐 대학교에서 법학 박사학위를 받은 법률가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법률가의 길을 포기하고 작가의 길을 가게 됩니다. 1916년에 쓰여진 소설 변신에서 갑자기 자고 일어났더니 벌레로 변해버린 주인공과 그 주인공을 대하는 가족의 행동과 심리 상태는 그 당시 약소국 체코에서 이방인으로 살아야만 하는 카프카의 암울한 심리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카프카의 소설 변신을 1990년대 중반 프라하를 여행하면서 읽었습니다. 한국과는 다른 책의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행하는 도시에서 그 도시가 낳은 작가의 책을 읽는 즐거움이 꽤 큽니다. 부다페스트에 세체니 다리가 있다면 프라하에는 카를교가 있습니다. 깔레르 다리라고도 불리는데요. 체코에서 가장 오래된 다리 중 하나입니다. 1357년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이자 프라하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카를 4세가 블타바강에 놓은 다리인데요. 너비가 10m, 길이는 520m에 이릅니다. 다리의 양쪽 난간에 15개씩 총 30개의 조각상이 있는데 조각상 모두가 성인이거나 역사적으로 유명한 위인입니다. 조각상 하나하나가 각기 다른 스토리텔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씩 알아가면서 보면 하루 종일도 걸립니다. 한 장소를 집중적으로 보는 것도 또 다른 여행의 즐거움이겠죠. 이 30개의 조각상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것이 네포무크 신부의 조각상입니다. 항상 사람들이 붐비는 곳입니다. 네포무크 신부는 고해자의 성인이라고 불리는데요. 불륜을 저지른 왕비의 고해성사를 왕의 질문에도 끝까지 발설하지 않아서 혀가 잘려 강물에 던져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해성사를 발설하지 않는 것은 성직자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시신은 5개의 별의 영접을 받으면서 물 위에 떠올랐는데요. 프라하 성의 비투스 대성당에 그의 시신이 묻혀 있습니다. 조각상 머리 위에 있는 별 5개가 그를 영접한 5개의 별을 상징합니다.
도시는 스토리텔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도시의 스토리텔링을 알아가는 과정이야말로 도시의 맛을 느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도시의 맛을 즐기기 위해 연간 1억 명이나 되는 여행객들이 프라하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동유럽으로 떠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프라하 여행을 권합니다. 그리고 스토리텔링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도 프라하 여행을 권합니다. 30개나 되는 조각상이 여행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 8개의 도시를 이야기했는데요. 저는 계획한 것을 계획한 대로 얻지 못하고 새로운 발견으로 채워가는 것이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인생과 비슷한 것 같습니다. 계획한 대로만 살 수 없는 것처럼 계획한 대로 되지 않는 것이 여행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시인 랄프 왈도 에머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멀리 여행하고 자주 여행하고 후회 없이 여행해라. 제 도시 이야기가 시청자 여러분들의 여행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